얼굴로 꽈탑 먹은 선배들, 그 선배들이 엠티 올 때 입고 올 것 같은 그런 맨투맨.
밍찌채널.
밍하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십육 년간 살면서 가장 좋아하는 맨투맨. 입고만 나오면 댓글에서 문의 요청이 정말 쇄도했던 바로 그 맨투맨 요겁니다. 밍찌의 영상을 좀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맨투맨 굉장히 구면이실 겁니다. 제가 이 영상에 한 오천오백오십 번 정도 입고 나온 것 같거든요. 요 맨투맨 아직 안 산 분들 있으시면은 우리 같이 커플템 하자고 요 갖고 나와봤습니다. 유튜버라고 협찬을 받아? 아 절대. 다 제 돈으로 산 거예요. 이 맨투맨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맨투맨을 소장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지금 밍찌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밍찌채널.
이 맨투맨의 이름은요, 어텐션 로우라고 하는 브랜드의 피그먼트 로코 리버시블 헤비 맨투맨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공, 일, 이 요렇게 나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일 사이즈입니다. 정가는 팔만 팔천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항상 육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지금은 무신사에서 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디자인은 약간 요렇습니다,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가 있고요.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제가 묻힌 겁니다. 이거 어디서 묻혀왔는데 뭐가 지워지지 않아. 소재는 되게 빳빳한 면 소재예요. 얇은 면이 아니라 굉장히 두꺼운 면이고 탄탄해서 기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살짝 무거운 감이 있어요. 내가 처음에 이 옷을 딱 받아봤을 때는 어? 이거 약간 내가 맨투맨을 입은 건가 화투치는 담요를 입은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들의 깊은 뜻이 있었던 거지. 이 무거운 소재가 아니면 예쁜 오버핏이 안 나와. 진짜 이거는 진짜 누가 입어도 정말 예쁜 오버핏 맨투맨. 특히 이 어깨 라인이 약간 예술. 이제 보통 맨투맨 같은 경우에 얇은 재질로 만들면은 이런 느낌으로 어깨 라인이 다 드러나고 그래서 어 약간 볼품없는데 이 친구는 살짝 단단한 느낌. 어깨가 작은 사람이 입어도 여기가 예쁘게 툭 떨어지는 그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게 시보리가 그렇게 막 짱짱한 시보리가 아니에요. 맨투맨 많이 입어보신 분들 알 거예요. 그 맨투맨이 여기 밑에 시보리가 짱짱하면은 약간 요런 핏 되거든? 뭔지 알지? 이런 핏 솔직히 별로 안 예뻐요. 근데 밴드가 넓고 짱짱하지가 않아서 툭 일자로 떨어지는 예쁜 핏이 됩니다. 다른 컬러들도 전체적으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요. 카키 컬러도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빈티지한 느낌. 자, 확인하셨죠? 그리고 이제 다크 네이비 컬러도 살짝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이게 찬물 단독 세탁이라고 하는데 저는 찬물 세탁기에 그냥 넣고 빨았거든요. 그런데 뭐 다른 세탁물에 이염되거나 그런 건 없었지만 이게 갈수록 맨투맨이 가면서 색깔이 조금 빠지는 게 있어요. 근데 그마저도 점점 더 멋스러워져. 약간 빈티지의 끝판왕이야. 이 차콜 컬러가 가장 인기 컬러고요. 저는 이렇게 카키 컬러도 갖고 있는데 어두운 색깔 아니고 약간 밝은 연두색을 띠는 그런 카키 컬러입니다. 저는 사실 차콜보다는 이 친구를 더 좋아하는데 사람들은 이걸 더 예쁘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앞면과 뒷면 전부 아무것도 없었으면 좀 심심했을 것 같은데 이 라벨을 뒤에 갖다 붙임으로써 안 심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안쪽, 안쪽 면을 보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 짜글짜글한 쭈리 느낌? Reversible입니다. Reversible. Reversible이란 뜻은 뭐냐? 뒤집어서 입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죠. 한마디로 한 벌로 두 벌의 효과를 낼 수가 있다. 일거양득, 일석이조 요렇게 되는 것이죠. 사실 뒤집어서, <laughs> 뒤집어서 입고 나간 적은 정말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집어서 입고 와볼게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 한 오십 명이 나한테 옷 뒤집어 입었다고 얘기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어, 뒤집어 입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뒤집어 입었을 때 정말 예쁜가? 요거는 조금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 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앞면으로 입는 걸로. 갈아입는 김에 가장 최근에 산 다크네이비 색깔로 한번. 화면상으로는 차콜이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 친구가 훨씬 푸른빛이 돕니다. 데님 컬러 같은 느낌. 이 친구는 흑청 같은 느낌.
밍찌채널.
자, 요 맨투맨이 지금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요 맨투맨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맨투맨을 입고 영상을 촬영했다. 그러면은 그때 댓글은 이제 난리가 나요. 막 언니, 언니 맨투맨 어디 거예요? 제발 알려주세요. 사이즈 몇 입었어요? 요청이 쇄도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또 인터넷상으로만 예뻐 보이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이게 또 일화를 얘기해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남편이랑 같이 입어요. 지금 공대 출신이어가지고 되게 남초 직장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 남편이 저 옷을 입고 갔잖아? 남편한테 물어봤대. 맨투맨 어디 거냐고. 남편이 자기는 지금껏 이십 몇 년 살면서 옷 정보를 물어봄 당한 적이 없대. 근데 저 맨투맨을 누군가가 물어봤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와서 저한테 이 옷의 브랜드와 이름을 받아 적어갔어요. 그 다음 주에 어, 똑같은 거를 구매해서 입고 오셨다고 해요. 네, 실구매로까지 이어진 거죠. 요 정도면은 뭐 끝 아닙니까, 여러분들?
밍찌채널.
사실 근데 단점이 있죠. 좀 비싸죠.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육만 구천 원? 어, 살짝 비쌀 수 있지만 다른 맨투맨 두 벌 사지 말고 요거 한 벌 사는 게 훨씬 더 자주 입으실 거다. 훨씬 더 만족도가 좋으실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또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름부터 드러나는 단점인데 헤비 맨투맨이래요. 헤비 맨투맨. 상당히 무거워요. 처음에 나 입었을 때 깜짝 놀랐다니까. 어머, 내가 지금 화투 담요를 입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만큼 굉장히 무거웠어요. 하지만 익숙해집니다. 살짝 무겁다는 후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어서 라이트 버전도 출시가 됐어요. 라이트 버전은 이것보다 만 원이 더 싼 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착용컷을 보니까 이 라이트 버전은 핏이 뭔가 묘하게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실측 사이즈가 달라요. 같은 사이즈를 비교를 했을 때 라이트 버전의 실측이 조금 더 짧고 조금 더 작습니다. 어, 솔직히 이 맨투맨은 약간 빈티지하고 오버핏한 맛에 입는 건데 라이트 버전은 메리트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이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밍찌채널.
이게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과에 잘생기고 예쁜 선배들 있잖아요. 얼굴로 꽈탑 먹은 선배들. 그 선배들이 엠티 올 때 입고 올 것 같은 그런 맨투맨. 훈녀 언니는 여기다가 밑에 레깅스 입고 올 것 같고 훈남 오빠는 여기 밑에다가 추리닝 입고 올 것 같아. 이 맨투맨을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최애 아이돌이 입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맨투맨입니다. 겸손하고 꾸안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팬이 선물해줘서 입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돈으로 사서 입어봤으면 좋겠다. 평소에 맨투맨 정말 좋아한다. 편하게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은 후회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이 연사 말씀드리면서 어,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여기까지 보시고 아! 사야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사이즈를 한번 잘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일 사이즈를 샀지만 이것보다 조금 더 오버핏을 좋아하시면 이 사이즈로 가셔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체구가 많이 작으신 분들한테는 아마 영 사이즈도 많이 클 것으로 예상이 돼요. 실측 잘 보고 후기 사진 많이 보고 좋은 구매 되시길 바랍니다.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밍빠밍빠 밍빠롱 안녕!